예. 남원 살림교회에서 구십사 년도 세례를 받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육일 날 남원 살림교회에서 안수집사로 세워졌습니다. 직장은 남원 시니어 클럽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다음 가운데 서신 분 우리 최남일 안수집사, 팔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날 구미 침례교에서 세례를 받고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육일 날 남원 살림교회 안수집사로 세워졌습니다. 케이티 광양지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규덕 안수집사, 천구백육십, 아, 팔십구 년 오월 칠일 날 육군 삼 호사단 필승교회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게 순서지 구월 육일이라고 똑같이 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날 남원 살림교회 안수집사로 세워졌습니다. 남원, 아, 살림노인복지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남원 살림교회는 세 분의 집사님들을 장로 후보자로 피택하고 육 개월 동안의 고시, 이, 아, 이 교육을 거쳐서 노회가 실시한 장로 고시에 합격을 하고 오늘 장로 임직식을 거행하게 됐습니다. 이 임직식이 하나님 앞에서 거행되는 엄숙한 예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서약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주시고 손을 들어서, 어, 오른손을 들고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교회를 대표하여 장로로 임직하는 김현성 씨, 최남일 씨, 손규덕 씨에게 거룩한 규례에 따라 몇 가지를 묻고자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김현성 씨, 최남일 씨, 손규덕 씨, 그대는 본교회의 장로직을 받아 교인을 대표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성심껏 받들어 섬기겠습니까?
네, 섬기겠습니다.
그대들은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에서 교인들의 모범이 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겠, 노력하겠습니까?
네, 노력하겠습니다.
그대들은 교인의 대표로서 목사를 도와 교인들을 지도하고 가르치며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이루어가도록 헌신하겠습니까?
네, 헌신하겠습니다.
네, 손 내리시고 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살림교회 교우들은 지금 일어서서 손을 들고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어나 주십시오.
이제는 교인들에게 묻겠습니다. 신실한 마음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남원살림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김현성 씨, 최남일 씨, 손규덕 씨를 본교회 시무장로로 영접하고 성서와 교회 헌법의 가르침대로 주 안에서 존경하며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